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물에너지에 대한 공부를 좀 올해는 많이 해보는 그런 해입니다. 하여튼 고생들 많으셨고요. 이제 그래도 하늘이 맑게 개서 가을, 무, 김장 등등 뭐 쪽파 <laughs> 아, 여러 가지를 재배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을 오늘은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우리의 건강, 이것은 지금 김장은 겨울의 건강, 겨울을 잘 이겨내면 내년 봄을 잘 또, 어, 건강하게 에, 지낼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이니까 오늘은 지금 무배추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건강까지 그 발효에 대한 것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먼저 화면에 나갔듯이 무배추를 참깨를 심은, 아, 심고, 어, 수확하고 난 그 후에, 어, 김장을 심은 곳인데, 이곳은, 어, 갈지도 않고 어떠한 시비, 비료나 뭐, 어, 하여튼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고 참깨를 비워낸 후 바로 무배추를 심어서 이렇게 경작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어, 무는 잠깐 좀 보여드렸고 배추는 좀 모양이 이렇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어, 물론 옆에는, 어, 벌레가 약간의, 어, 그 <laughs> 구멍을 좀 뚫어 놓은 그런 것도 있지만, 아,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우리는 지금 저 이파리를 쓸 것이 아니라 저 이파리가 이제 작용을 해서 이 안에 속에 큰 통배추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다가 유도하는 거니까 옆에 저렇게 벌레 구멍 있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단 이 가운데 벌라지가 있어서, 어, 먹고 있다, 그렇다 그러면 그건 심각하죠. 토양에 그런 큰 문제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토양 점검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어요. 자, 이것에 비밀은 발효지요, 바로. 예, 그 무와 배추를 경작하면서, 어, 화학 비료를 물론 뿌려서 하면 농사는 아주 배추도 통도 크고 무도 크고 아주 잘, 어, 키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거기에 또 화학 농약이 안 들어가면 경작하기가 힘든 그런 것이죠. 그러나 지금 사회에서는 그렇게 모양 좋고, 아, 그런 거 깨끗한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그러지만 저희 에너지 농법에서는 그것을 절대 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농업은 발효다. 발효는 즉 어떠한 물질의 정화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그 정화는 이 공기 정화뿐만 아니라 이 자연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그 음식을 섭취하는 우리의 몸속도 이놈들이 들어가서 정화를 하는 그러한 관계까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발효에 대한 것을 잠깐 좀 더 엿보겠습니다. 이곳은 고추밭이에요. 지금 구월, 오늘이 이십 년 구월 십삼일인데 꽃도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교대기가 지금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폭우 속에, 어, 이렇게, 어, 잘 자라고 있군요. 어, 지금 뭐, 어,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눈꽃이 핀 거 모양 지금 아주 시크시크하게 여기서 봐도 굉장히 많은 꽃눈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또 고추 이렇게, 아, 발효 물질을 갖고, 어, 고추 수확을 한 것. 어, 자, 그리고 또, 아, 잘 안 보이나요? 아, 여기 이렇게 이제 요거는 갓, 갓을 지금 뿌려 놓은 거고, 요것은 대파예요. 어, 그리고 요것은 쪽파. 먼저 한번 화면에 보내드렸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가을 김장을 할 것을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옥수수를 비워내면서 순차적으로다가 심었기 때문에 약간의 층이 있죠. 어, 배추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예, 이곳에 한번 비밀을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육십육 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어, 어제가 토요일인데 오늘 아침에 지금 첫 번째 뒤집기를 한 이런 상태고, 이것은 동물성 그 이런 축분 이런 거를 넣지 않고 어, 축분을 사용하지 않은 건불 퇴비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 퇴비를 또 하시게 될 거예요. 아, 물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편에 계속 몇 년 동안 올려드린 건불 고온 발효 퇴비, 그것을 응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죠. 어, 건불 고온 발효 퇴비에 축분이 들어가는데 그 축분을 어, 정부에서 이제는 관여를 해서 못 움직이게 하고 있어서 아마 연구원 여러분들이 아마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는 그 퇴비는 안 하고 다른 쪽의 건불 퇴비, 고온 발효 퇴비를 어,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여기는 지금 어, 매주 토요일마다 여기서 어, 강좌가 있는데 여기 오시는 그 여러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계속 퇴비를 만들어서 어, 지금 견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이죠. 지금 전에 봤던 그 건불 퇴비는 밭에 토양에 발효시키는 데다가 넣어서 조금 전에 화면에 보여드렸던 그러한 작물 재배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작물 재배를 하면서 어, 이 퇴비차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죠. 이 퇴비차입니다. 아, 요렇게 단지에다가 해서 어, 큰 물탱크에다가 아, 따라서 하는 방법도 있고, 직접 이렇게 큰 물탱크에다가 아, 산소 주입기를 넣어서 그대로 실외시원을 해서 이거를 그대로 살포하는 이러한 방법도 있죠. 그래서 이 퇴비차를 적극 활용하신다 하면 어, 굉장히 예, 그 농업에 아주 편안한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없, 있어요. 어, 지금 뭐 환경농업이다 해서 유기농업, 무농약, 자연농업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것 또한 역시 여러분들이 힘든 게 있죠. 결국은 농산물 수확은 해야 되고, 어, 어쩔 수 없이 균과 충을 나중에는 죽이는 그러한 아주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예, 여러분, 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에너지 농법을 한번 엿보세요. 그리고 한번 실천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에너지 농법에서 최고로다가 제가, 어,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이 지상의 청소를 하자. 농민 여러분들이 그 청소를 스스로 할 때 발효 기술은 스스로 여러분한테 장착이 되는 것이고, 그 장착된 발효 기술을 갖고, 어, 농업에 임한다 하시면 이제는 균과 충을 죽이는 그러한 농업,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균과 충을 다스리는 그러한 농업이죠. 그래서 지금 화면 조금 전에 화면에 보여드렸던 무와 배추, 고추, 쪽파, 대파, 갓, 그 외에 양파나 마늘 이런 가진 양념을 갖고 김장을 하잖아요. 아, 물론 소금도 들어가고 어, 가정집마다 틀리게 여러 가지 맛있는 양념을 넣어서 하는데, 일단은 그것을 발효시키는 겨울 우리가 식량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발효식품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화학농약, 화학비료를 주지 않은 자연에서 아, 얻어지는 이러한 것을 발효시켜서 그 발효물질로 어, 농사를 지은 것, 이것은 굉장히 우리 몸을 정화시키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 아, 여러분들은 아직 이런 것을 아, 체험을 아직 못해서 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렇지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 여러 가지 음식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지만 이렇게 아, 자연에서 어, 화학적인 걸 쓰지 않고 토양 발효를 통해서 작물을 재배한 초본 작물을 다시 또 발효를 해서 겨울에 드신다 하면, 아, 이것은 자연에서 스스로 모든 많은 것을 정화를 시켰고, 그 정화시킨 것은 물 분자가 굉장히 아, 쪼개져 있어서 썩지를 않는 그러한 초본 작물이고요. 이 초본 작물을 다시 발효를 시켜서 여러분들이 섭취하신다 하면 아마 겨울 내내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아마 맞이하실 거예요. 그리고 겨울에 그렇게 많은 음식을 먹으면서 몸속에 쌓인 그 독성분을 스스로 많이 먹으면서 그대로 해결해서 여러분들은 아마 몸이 굉장히 가벼운 것을 느끼시며 새로운 아주 건강한 봄을 맞이하실 겁니다. 올해도 농사 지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고요. 아, 올해 또 연구원 여러분들 이렇게 고생하신 그 보람이 여러분 건강하고 아, 직결되니까 아, 그 건강을 한번 누려보십시오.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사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 감사합니다.